오 뮤지컬 라이프, 오 뮤지컬 라이프. 우리가 만드는 우리들의 뮤지컬 이야기. 오 뮤지컬 라이프, 오 뮤지컬 라이프, 오 뮤지컬 라이프. 우리가 만드는 우리들의 뮤지컬 이야기. 오 뮤지컬 라이프, 오 뮤지컬 라이프.
조명 들어왔죠? 카메라 고!
아, 아우, 잠깐만, 여기 어디지? 일단 아무데나 들어가야 돼. 저기요, 누구 없어요?
넌 누구냐? 넌 누구인데 우리 구역에 온 것이냐? 우리를 무찌를 수 있을 것 같냐? 아!
어, 고마워. 태양이야, 너는?
나는 여기 오래 있어서 기억이 안 나.
그래? 그럼 내가 이름을 지어줄까?
그래.
난 최태양이니까 넌 최하늘 어때?
좋아, 마음에 들어. 그런데 우린 여기서 빠져나가야 돼.
그런데 여긴 어디야?
여긴 네 핸드폰 속이야. 거기에 우리가 갇힌 거고.
그렇구나. 그래서 그런 괴물들이 나왔던 거구나.
맞아.
아!
왜?
내가 저번에 사고로 팔을 다쳤었는데 로봇팔을 새로 붙였거든? 그걸로 나갈 수 있을 거야. 일단 기능을 확인하려면 네이버 앱으로 가야 돼. 어떻게 가지?
음, 아, 기다려봐. 얘는 내 애완동물 유마야.
와, 엄청 크다.
얼른 타.
아.
안녕하세요. 저는 네이버 관리자 부엉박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부항박사의 조수 지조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도 부어 박사님의 조수 토끼니입니다.
이 로봇팔에 대해 알고 싶은데 될까요?
당연하죠. 음, 어, 이 로봇팔에는 요리할 수 있는 기능, 공부하기 기능, 핸드폰 하기 기능, 이곳을 탈출할 수 있는 기능, 옷 갈아입기 기능, 옷 갈아입기 기능이요?
방금 뭐라고 했죠? 그 전에요.
음, 아, 이곳을 탈출할 수 있는 기능이요? 음, 그 기능은 박수 세 번 치고 핸드폰 세 개라고 외치면 이곳을 나갈 수 있죠. 하지만 저와 싸워서 이기셔야지 이 기능이 적용돼요.
네, 네? 싸워야 된다고요?
음, 가위바위보. 오, 내가 지다니. 그래도 재밌었어요. 이 기능을 적용시켜 드릴게요.
어, 뭔가 힘이 차오르는 것 같아. 한번 해볼게. 응. 핸드폰 세 개! 아!
뭐야, 꽁이었어?
태양아, 밥 먹어야지. 네.
그래, 학교 늦겠다. 빨리 일어나.
오빠, 오빠 때문에 오늘도 또 늦겠어. 빨리 일어나.
야, 고마워 해야지. 가!
당연하죠. 음, 이 로봇팔에는 공부할 수 있는 기능.
야, 저.
얘는 내 애완동물 유머야.
그래, 그럼 얼른 타고 가자. 아닌가?
어, 어, 너무 크다. 이거 해줘야지.
아.
아, 밥 먹어야지.
오 뮤지컬 라이프, 오 뮤지컬 라이프, 우리가 만드는 우리들의 뮤지컬 이야기. 오 뮤지컬 라이프, 오 뮤지컬 라이프.